안녕하세요. 탈출기 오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강의를 시작하면서 우리 강의의 이름 어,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저와 같이 한번 해보시죠. 하느님께로 가는 길, 하느님을 만나러 가는 길, 구원의 여정, 탈출기입니다. <laughs> 네, 음, 저희는 지난 세 시간 동안 모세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원래 하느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모세가 어떻게 응답했는가를 살펴보기로 했었는데요. 그에 앞서서 모세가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세 시간 동안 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모세가 누구인지, 또 어떻게 탄생했는지, 어떤 성격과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자라났는지를 알아보면 어, 그 이후에 모세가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백성들을 데리고 이집트를 탈출하는 이 많은 장면들이 오히려 더 쉽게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모세를 좀 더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오늘부터는 하느님의 부르심에 모세가 어떻게 응답하고 하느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점점점 성장해 갔는지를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느님께서 부르셨을 때 모세가 제가 과연 그럴 수 있겠습니까? 하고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고 오히려 뒤로 물러서기도 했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음, 모세는 전부 다섯 번에 걸쳐서 하느님의 부르심을 거절합니다. 아, 제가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변명들을 대게 되죠. 우리는 오늘 이 시간부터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하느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어, 모세야 하고 모세의 이름을 부르시죠. 이 모세를 부르실 때에 어, 그에 대한 응답으로 모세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 하느님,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은 늘 우리를 바로 지금 이 순간 부르십니다. 우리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를 부르시죠. 어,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도 그분께 응답합니다. 예, 주님, 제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응답을 합니다. 어, 이렇게 응답한 모세에게 하느님께서 첫 번째 사명을 맡기시죠. 나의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 내가 너를 파라오에게 보낼 터이니 나의 백성들을 데리고 이집트를 탈출하여라.
이집트에서 나오거라 라고 이제 명령하십니다. 근데 이 첫 번째 명령을 받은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제가 무엇이라고, 제가 파라오에게 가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그가 저의 말을 듣겠습니까? 제가 과연 무엇이기에 제가 그럴 능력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뒤로 물러서죠. 바로 그러한 모세에게 하느님께서는 다시 한번 사명을 맡기십니다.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어, 한번 성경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이것이 내가 너를 보냈다는 표징이 될 것이다. 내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면 너희는 이 산 위에서 하느님을 예배할 것이다. 네, 방금 들으신 성경 말씀, 여러분 여기에 어, 이 산에 가서 예배하여라. 예배에 밑줄을 쫙 그으시기 바랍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사명을 주셨죠. 이집트를 탈출하여라. 내 백성을 데리고 이집트를 나오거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목적에 대해서, 왜 이집트를 탈출해서 나와야 하는지 목적에 대해서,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이제 파라오의 종살이를 하고 있던, 노예살이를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을 해방시켜서 그들을 자유롭게 할 터인데, 아무렇게나 자유롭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느님 안에서 하느님을 섬기면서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서 올바르게 살아가라고 하나의 목표를, 그들이 걸어가야 될 그 길을, 목적지를 알려주십니다. 음, 내 백성을 데리고, 내가 이제 너에게 파라오에게 너를 보낼 터인데 내 백성을 데리고 이집트를 나오거라. 근데 이집트를 나와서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이 산에 가서 예배를 드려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느님의 이 말씀을 듣고서 어, 모세가 근데도 다시 한번 뒤로 또 물러섭니다. 아, 근데 하느님, 제가 이 백성들에게 가서 하느님께서 나를 보내셨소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당신의 이름이 뭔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누구이신지도 모릅니다. 누가 너를 보냈소? 라고 물어봤을 때 그럼 제가 어떻게 대답해야 됩니까? 당신이 누구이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다시 한번 뒤로 물러서게 됩니다. 이렇게 뒤로 물러서는 모세에게 하느님께서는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알려주십니다. 한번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있는 나다 하고 대답하시고 이어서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있는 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여라.
하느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 곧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신 야훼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여라. 이것이 영원히 불릴 나의 이름이며 이것이 대대로 기릴 나의 칭호이다. 네, 방금 들으신 성경 말씀에서 하느님께서는 나는 있는 자, 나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성경 말씀은 사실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입니다. 나는 나다 라고 그냥, 그냥 아무 의미 없이 하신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근데 이 말의 의미를 어, 왜 굳이 하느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성경에 이런 말씀이 담겨 있는가? 이것은 바로 그 다음 이어지는 성경 말씀에서 해석할 수 있, 바로 연결돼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을 나는 야훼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야훼라고 하는 하느님의 이름, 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느님의 이름을 감히 부르지 못했습니다. 아도나이, 주님이라는 뜻으로 바꿔서 불렀죠. 야훼라는 이름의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서 그 이름을 부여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그리고 자신들 나름대로의 히브리식으로 해석하는 어, 하느님을 이해하고 하느님께 나아가기 위한 하나의 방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훼라는 이름의 뜻을 있는 자하고 연결을 시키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신학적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느님께서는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좀 더 명확하게 또 한 번 이야기를 하십니다. 나는 너의 조상들의 엘로힘, 하느님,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희와 동떨어져 있는 다른 누군가가 아니고 너희의 조상들부터 너희의 아브라함서부터 시작된 너희 모두를 나의 백성으로 받아들였고 너희 모두의 하느님인 나, 그리고 내 이름은 야훼, 그리고 나는 언제나 있는 자 하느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자, 오늘 우리 하느님의 부르심과 또 거기에 대한 모세가 뒤로 불러서, 뒤로 물러서면서 어, 하느님의 부르심에 제대로 응답하지 아니하고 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변명하면서 뒤로 물러서는데, 그렇게 뒤로 물러서는 모세를 하느님께서 다시 또 부르시는 어, 세 번째 어, 하느님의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네 번째, 다섯 번째 하느님의 부르심과 또 모세의 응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